환영합니다. 와일드의 진 사파리월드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사파리월드 와일드 트램을 타고 신나는 맹수 탐험 떠나볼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할 약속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이 이동 중에는 자리에 일어서거나 이동하지 않고 올바른 자세로 앉아서 앞에 있는 손잡이를 꼭 잡고 관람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 물을 포함한 음식물 섭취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동물 친구들이 놀랄 수 있으니 소리를 지르거나 창문을 두드리지 않고 꼭 예쁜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담아주세요. 이 세 가지 약속 모두 지켜주실 수 있죠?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출발 외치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첫 번째로 만나볼 맹수 친구, 오른쪽에서 등장해주는 호랑이 친구예요. 생각보다 덩치가 좀 크죠? 이 친구들 시베리아 백두대간 같은 아주 추운 지역에서 온 친구들이라서 털의 길이가 길고 배와 옆구리에 두터운 지방층이 쌓여있어 몸집이 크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실제로 호랑이 여섯 아종 중에 가장 큰 몸집 자랑해주는 친구들이기도 해요. 자, 마침내 오늘도 호랑이들에서 최초의 호랑이가 등장해주는데요. 얘는 곰호랑이. 덩치가 제일 큰데 싸움을 제일 못합니다. 생긴 것도 자세히 보시면요, 좀 억울하게 생겼어요. 그렇다 보니 제가 상당히 귀여워하는 귀요미 친구예요. 아, 우리 호랑이 친구들 아, 그냥 편한 고양이 같고 참 귀엽네요. 이 안전망 고정됐으면 항상 식사도 주는 건데 아직도 제가 외국인이 하나라서요.
어디 갔어?
만지진 못하고 있답니다.
안녕.
언젠가 한 번쯤 만질 수 있는 그날을 기원해보면서 저희는 호랑이 친구 조금 이따 더 자세히 만나보기로 약속드리며 다음 맹수 친구 만나러 떠나볼게요.
어제 하나는 잔다. 아이고, 어떻게 잘 안 나왔다. 응. 안녕, 저기 있다. 호랑이 많네. 호랑이 많다, 그지? 어디? 음.
자리가 너무
한참 있어야 되겠네.
자, 다음 만나볼 맹수 친구는 여러분들 오른쪽에서 등장해주는 하이에나 친구들입니다.
사자다. 사자다.
이야, 진짜 안 보이게 숨어있네요.
어, 저기 사자 많네.
간단하게 설명하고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강력한 위장, 강력한 턱힘 갖고 있어서 썩은 고기도 소화시킬 뿐더러 코끼리의 뼈까지 씹어먹는 초원의 청소 친구들이에요.
안 나와, 안 보인다. 안 보여.
조금 있다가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그때 한번 제대로 보는 걸로 하고, 저희는 초원의 왕 저승사자 만나보겠습니다.
안 보여. 사자 앞에 지나가네. 앞에 사자 지나가네. 앞에 지나간다. 오, 여기 봐, 여기 봐. 오, 여기 있다.
자, 우리 사자 친구들 고양이과 맹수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무리 생활을 즐겨하는 친구들인데요. 야생에서는 많게는 서른 마리에서 마흔 마리, 적게는 열다섯 마리에서 스무 마리까지 모여서 지낸다고 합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우, 여기 가까이 있어 죽겠다.
또 우리 친구들 성별 구분 갈기를 보고 하죠.
오,
우리 수컷 사자 같은 경우에는 서로 서열 싸움하고 목 같은 독소 부분을 보호하기 위해 갈기가 풍성하게 자라났고요.
위에. 오, 여기 앞에서 바로 있다. 너 앞에 있는데.
우리 엄마 사자 같은 경우에는 사냥 도중 갈기는 눈에 잘 띄기 때문에 갈기가 없이 발달했다고 해요.
여기 있어? 어, 또 사자도 많구나.
자, 이런 갈기를 갖고 있는 우리 수컷 사자 친구들 공기 저항도 많이 받고 사냥감의 눈에도 잘 띄어서요.
어,
우리 친구들은 사냥에 직접적으로 참여하진 않고요.
위에도 많다. 위에도 많네.
먹잇감을 몰아주는 모이는 역할을 주로 담당한다고 합니다.
여기도 많네, 위에.
사냥은 주로 엄마 친구들이 한다고 해요. 지금 이 친구들도 상당히 더워하고 있어가지고 하나같이 그늘에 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데 우리 사자 친구들 보면 하나같이 잠만 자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색깔.
우리 친구들 엄청난 잠꾸러기 친구들입니다.
오, 귀엽다, 얘.
그래서 하루 스물네 시간 중 약 열여덟 시간을 잠만 자고요.
졸려, 졸려 죽겠다. 어.
깨어있는 여섯 시간 동안만 열심히 사냥에 나선다고 해요. 아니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에버랜드 사자 친구들 출근하고 나서 하는 거라곤 잠밖에 안 자는데 이건 뭐 명백한 사자 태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 사자 친구들 여기까지 만나봤고요. 저희 다음 맹수 친구 이어서 만나러 가볼게요.
언니 봐봐. <laughs> 잘 찍었지? 잘 찍었지. 응. 몇 층으로 있나 보다, 얘.
아,
자, 다음 만나볼 맹수 또다시 호랑이 친구인데요.
음.
근데 아까 만나봤던 한국 호랑이랑은 좀 다르게 생겼을 겁니다.
응, 잔다.
바로 인도 벵갈 지방에서 온 벵갈 호랑이 친구들인데요. 인도 벵갈, 아주 더운 지방에서 온 친구들이라서 아까 만나봤던 한국 호랑이에 비해 털의 길이가 짧고 몸집이 날렵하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아하하, 진짜 귀엽다, 얘. 아유, 졸려.
자, 우리 친구들 날렵한 몸집, 힘도 좋고 운동신경 또한 엄청난데요.
인형 같다, 인형. 아, 얘 웃긴다.
야생에서 먹잇감 발견하고 마음먹고 쫓아가게 된다면 그 최고 속도가 무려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쟤 눈을 뜨고 자네.
또 이 친구들 지금은 얌전해 보이지만 마음만 먹는다면 여러분들 타고 계시는 트램 천장까지도 아주 손쉽게 폴짝 올라갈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친구들 아직까지 마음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헤헤헤헤.
자, 그럼 벵갈 호랑이 친구들 전부 다 만나봤고요. 저희 다시 호랑, 한국 호랑이 친구들 오른쪽에서 만나볼 건데, 자, 오른쪽에 등장해준 두 마리 한국 호랑이 친구들 다섯 쌍둥이 출산의 주인공 태호와 건곤이 부부인데요.
되게, 저, 한국 호랑이? 어, 어.
남다른 부성애와 모성애를 자랑해준 우리 태호와 건곤이 현재는 훌쩍 커버린 자식들을 보금자리였던 타이거밸리에 독립시키고 지금은 고향인 이곳 사파리월드로 돌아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음. 어, 되게 한국, 한국 호랑이구나.
여러분들 혹시라도 조금 이따 타이거밸리 들르실 계획이 있다면 거기 있는 우-, 아름다운 우리나라 이 네 마리 호랑이 친구들의 엄마 아빠가 바로 이 태호 건곤이 친구들이에요.
세상에. 얘구, 어, 얘구나. 어, 어.
자, 그렇다면 우리 태호와 건곤이 마저 사파리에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지내라고 인사해주면서 다음 맹수 친구 만나볼게요.
아름다운 우리나라. 어, 어, 아유, 세상에 이 시간에는 어, 와야 돼.
안녕.
어, 쟤좀 봐.
자, 그럼 저희 호랑이 친구들 전부 다 만나봤고요. 저희는 사파리의 하이라이트 곰 친구들 만나러 떠나보겠습니다.
아니야. 어, 아름다운 우리나라. 잘 지었다, 야.
자, 우리 다음으로 만나볼 곰 친구들, 여러분들 큰 곰부터 만나면 무서우니까 몸집이 작고 귀여운 반달 가슴 곰 친구들 먼저 소개시켜드릴 거예요. 자, 가슴에 하얀 색깔을 반달 모양으로 덧대라서 반달 가슴 곰이라는 예쁜 이름도 붙여줬다고 하는데요.
여기 있다.
몸집이 몸집이 생각보다 좀 많이 작죠? 이 작은 몸집 때문에 많은 분들이 처음 보시곤 아이 뭐야 이거 완전 아기 곰이잖아 라고들 하시는데 놀랍게도 이 친구들 전부 다 자란 성체 크기랍니다. 과거에는 개체수가 많이 적었었지만 지금은 복원에 성공해 지리산에 팔십여 마리, 이곳 에버랜드에 다섯 마리 이렇게 사이좋게 살고 있어요.
애들이 다 잔다. <laughs> 다 자네. 호랑이도 자고, 사자도 자고, 다 자네. 쟤 봐, 쟤. 쟤, 쟤, 쟤는.
뭐 혹시라도 여러분들 좀 더 가까이서 보고 싶다 하시면 지리산 등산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쟤, 쟤는 앉아. 오른쪽에. 쟤 앉았네.
자, 그럼 저희 마음에 좀 더 맞췄겠다.
쟤는 물에 빠져있어.
이 친구들 왼쪽에서 한번 만나볼게요. 이야, 진짜 엄청나게 크죠? 저는 이 곰 친구들 매일같이 보는데요. 크기에 적응을 못했습니다. 이 곰 친구들 최대 몸 길이는 일 점 오 미터, 몸무게는 삼백 킬로그램에서 오백 킬로그램까지 나가는 친구들인데요. 하지만 놀랍게도 이 친구들 갓 태어날 때는 여러분들이 사진 찍고 동영상 찍고 계시는 요 핸드폰 두 개 크기에 불과해요.
오, 우와, 크다. 우와. 여기 이렇게 있어.
또 인간의 약 다섯 살 정도 되는 아주 높은 지능을 갖고 있어서요. 이름을 불러준다 그러면 그 이름을 알아듣고 가까이
어,
로아도 엄마 좀 봐줄래?
와주는 친구들이라고 하는데, 이야,
어, 우와.
김로아?
글쎄요, 저는 엄청난 겁쟁이라 그런지 사실 아직까지 이름 불러본 적은 한 번도 없답니다.
<laughs> 뭐야, 기다리고 있다, 제가. 못, 못, 못 가게 기다리고 있는데? 자, 봐봐, 기다리고 있어, 이제 지금.
자, 그럼 저희 좀 더 쭉쭉 앞으로 가서 더 젊고 큰 친구들 한번 만나볼게요.
예, 예, 예. 안 비켜주는데? 안 비켜주는데? 여기, <laughs> 얘 좀 봐.
자, 우리 곰 친구들 하루같이 느긋느긋 걸어 다니고 잠만 자고 있어서 굉장히 둔해 보이죠?
얘 좀 봐, 얘. 얘 좀 봐, 얘.
하지만 이 친구들 야생에서 만나면 무려 최고 속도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친구들이라고 합니다.
어머나, 누가 보면 죽은 줄 알겠다.
또 얘네 목덜미 쪽을 자세히 보시면요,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 부분 뼈나 혹이나 살이 아닌 모두 다 근육이라고 해요.
응.
배에다가 손 대봐.
어,
이 근육을 토대로
배에다 로아야.
멋져, 멋있다, 이거.
앞발을 쿵 하고 내려치게 된다면 이 앞발로만 낼 수 있는 힘이 무려 천이백 킬로그램, 일 점 이
배, 배, 배 쓰다듬어줘.
야, 쟤 멋있게 생겼다, 얘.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오, 멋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 친구들 야생에서 만나셨다 하시면 싸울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예.
바로 눈 깔고 도망갈 준비부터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눈 깔고 도망가라. <laughs> 오이.
또 이 곰 친구들이 눈을 마주치면 쫓아오는 습성이 있다고 해요. 자, 그럼 저희 왼쪽에 있는 곰 친구가 저희 사파리에서의 마지막 맹수 친구가 될 것 같은데 마지막인 만큼 여러분들 모두 다 손 함께 흔들어주면서 저희 탐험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아, 어, 크다. 뭐, 진짜 크다. 엄청 가까이 보인다. 진짜 가까이 보이지? 와,
곰 친구들 안녕.
진짜 가까이. 안녕.
자, 이렇게 아쉽게도 사파리에서의 시간 끝이 났지만 에버랜드에서의 시간 아직 끝나지 않았죠. 여러분들 모두 에버랜드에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제 하체장으로 진입합니다. 여러분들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하체장 근무자의 안내가 있기 전까지는 자리에 꼭 앉아서 기다려주세요.